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 럭키강이 강이에요. 오늘은 친구들을 속여라! 강이가 선택한 음식을 제스처로만 이용을 해서 앞에 있는 친구를 잘 속이면 돼요. 과연 강이는 잘 속일 수 있을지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친구들, 강이가 왜 안대를 썼냐면 친구들도 복불복이고 강이도 복불복이에요. 강이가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니까 잘 한번 뽑아야 돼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부터 주세요. 안대를 벗으면 되나요? 강이는 아무래도 강이가 정말 좋아하는 짜파게티 같은데 왼쪽! 자, 그럼 강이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짜파게티가 나왔으면은 비벼야 하잖아요. 와, 좋다. 자, 일단 강이가 좀 먼저 먹을게요. 친구들 미안해요. 강이가 맛있는 거 혼자 먹어서. 맛있다. 맛있죠?
연기를 잘 못하시네요.
이게 연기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진짜 맛있다. 좀만 더 먹을게요.
과장되게 눈을 열어.
이게 너무 맛있어서 이거 다 먹어도 될 것 같아. 기다려봐봐요. 이거 좀 다 먹고 얘기해요. 아, 이게 양념이 좀 짜다. 아, 잠깐. 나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어색하게 말씀하시면
그렇다고? 아, 얘 진짜 똑똑한데? 아, 강의를 너무 오래 봤어.
먹었다 뱉는 것 같은데 뭐 딱 패턴이 뭐.
한 입만 더 먹어보시면 안 돼요?
아.
국물 한 입 먹어줘, 국물.
이것 봐, 먹기 싫어해. <laughs>
생면 한 표.
저도 생면 한 표요.
자, 정답은 짜잔! 짜파게티 요리사! 한 입 더 먹을까요? 두 입 더 먹을까요? 자, 친구들 봤죠? 강이가 이렇게 표현으로 앞에 있는 친구들을 속이면 되는 거예요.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다음 문제도 또 강이가 먼저 선택을 해야 돼요. 이번에는 어떤 게 뽑힐라나? 자, 이번에는 일단 먹어봐야겠죠? 자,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인상을 좀 덜 쓰시네요. 레모네이드인가 봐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laughs> 맛있어요.
시원한 거예요?
가글 해주세요, 가글. 가글 이렇게 한 번만 해주세요, 가글.
가글을 해달라고?
<laughs> 가글. 가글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진짜 이럴라고 나 이거 숨기란 거야?
<laughs> 맛있는 거 아니에요?
식초네. 식초네.
아니, 맛있는 거예요.
근데 뭔가
맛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저게 식초잖아요? 그럼 아까 처음에 드셨을 때 인상이 저렇게 조금 써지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을 것 같아. 이게 식초라니!
그래서 난 지금 맛있는 걸 먹고 있는 거라니까?
<laughs>
맛있다.
아, 이거 맛있는 거 같은데?
올라올 때 눈썹 찡긋하는 거.
맛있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땡.
아, 맞다고 했잖아!
정답! 맛있는 거!
야, 맞지?
어? 진짜?
자, 두 번째는 강이가 실패를 했어요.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여기가 왼쪽, 거기 기준으로. 저건 내가 못하겠다. 자, 강이는 이쪽, 여기 있는 거. 자, 됐어요. 자, 친구들, 이번에는 맛있는 음식을 먹었잖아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시원한 것도 먹으면서 넘겨야 하잖아요. 그 다음에 먹는 게 뭐예요?
과자.
그쵸. 디저트를 먹어야죠. 자, 디저트를 먹을 건데 디저트는 이런 디저트예요. 근데 여기서 무언가를 첨가해서 먹어야 돼요. 먹어볼게요. 뭔가 매워. 하나는 매운 거고 하나는 달달한 거예요.
그럼 지금 매운 거에 달달한 거예요?
그걸 왜 내가 알려줘야지?
아, 그게 이제 또 함정일 수 있죠.
얼만큼 찍어 먹었어요, 방금?
오!
오바야. 이렇게 오바해서 매울 수가 없어. <laughs>
<laughs> 아, 이거 강력한데?
뭔가 코끝이 빨개지시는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냄새가 여기까지 안 오네.
이게 매우면 코끝이 좀 빨개지나요? 자, 매우면 코가 빨개진다.
뭔가 갑자기 코만 빨개져서 올라오는데 꼬집은 것 같아.
꼬집은 거 같아. <laughs> 꼬집은 거 같은데. 누가 봐도 끝에만 꼬집었다가.
내가 왜 내 코를 꼬집겠나요? 생각을 해봐요. 왜 내 코를 꼬집나요? 자, 일단 좀 많이 찍었어요. 자, 친구들 보이죠? 많이 찍었어요. 인정? 인정. 자, 먹어볼게요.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이야.
초콜릿.
초콜릿.
대박.
자, 정답은? 아, 매워!
진짜 와사비?
아!
와! 와! 와, 대박이다. 진짜로?
아, 맵다니까! 몇 번을 말해, 친구들! 여호! 자, 이렇게 해서 총 3번 중에 강이가 2번 성공했기 때문에 강이의 승리! 여호!